매그너스 먼저 볼게 그냥. 매그너스 녹았고 유키 볼게.
유키,
유키.
유키 슬로우요.
나이스. 유키 먼저.
아, 왜 나, 내한테만 걸어, 이 쌍놈. 아, 쉣.
이거 죽였어.
아깝다. 동계 너한테 빠져요.
아니 안 빠져도 될 것 같아.
네. 나이스.
나이스.
아, 한더 빠져. 야, 피가 없어, 피가.
아 매그너스 마무리 못했다. 나이스. 좀만 kiting 해봐 이거. 하트 봐줄게. 하트 던졌다. 실비아 봐줄까? 실비아 봤어.
야.
실비아 잡았어.
아이고.
재키 살릴게 나 그냥.
응.
나, 나 먼저 가줄까?
피 채우셈.
맞다.
턴 먹으면 바로 가자.
어, 팀 죽는다? 팀 죽는다, 라데나? 팀 죽어?
이 팀 버리냐?
그치. 좋았고.
You are still in my mind.
이번에 하르페 갈게요.
예, 도끼인가요?
네.
어, 도끼 멋있어요.
들고 도끼요.
뭐야, 항구 다시 일 됐네? 다시 은근슬쩍 돌아가 볼게요, 성검으로.
아, 확인이요.
항구 한 명 더 늘어나면 다시 가, 가자요.
아, 예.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피치.
아이솔, 아이솔, 이 판에 아이솔 없는 거 존나 편안하네요.
알랄랄라. 알랄랄라.
미친놈이세요?
알랄랄라.
리,
왜?
실험이
위치 망했어요.
어, 리스폰 위치 십삼 터치.
망했어요. 빠르게 파밍하는 중. 빠르게 파밍하는 중. 빠르게 파밍하는 중. 라이터 한번 가버리기. 라이터를 먹으면은 칸이 부족함이랑 도망감이랑 안녕하래요. 이 한번 긁어주고. 아 미안.
붕대 하나 주세요.
도망가는 중.
아, 야, 배터리 진짜 선 넘지 마. 어, 그래, 딱 나와주네.
I'm going factory. Hello.
I'm going beauty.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아, 피오라가 들어가려고 있을고 내가 나오는 거 보고 바로 나오네.
Hello, hello.
바로 파스를 하네.
Hello, nice to meet you.
와, 뭐야, 무기. 탄산수가 바로 나온다고? 아, 달아. 뭐야, 사우나? 고수?
달아달아.
밝은 달아.
가보자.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저 템 많이 먹었어요, 오빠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왜 안 뒤지세요?
죄송합니다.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씨발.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거 정당방위요.
예?
어, 화를 주체할 수 없었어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저희 성당에서 한 따까리 할까요?
초보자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어, 유리병 주우면 무기 나옵니다.
유리병 제가 하나 먹었어요.
정확하게
하나만 더
네, 바로,
베어드리겠습니다.
드세요.
지나치
네.
아, 뭐, 오셔서 뭐 드셔도 돼요.
않겠네요.
아, 고조에 저거 두 명인가? 싸우는 건가? 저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존나.
좀 더 기다릴게요.
아, 꼴 받는다. 갑자기 나 빼고 싸운다고?
그럭저럭 고색은 갖춘 것 같아요.
갑자기 꼴 받는데?
저 계세요. 괜찮나요? 그 수수성성씨? 아,
아, 저 아직 안 싸워요.
유리병 하나 더 먹었어요.
그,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아니요, 제가 안 먹고 여기 있어요. 드세요.
아, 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그 뭐 백업 필요하나요?
아니요.
이거 뭐야? 아, 이거 친구네요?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이거 저 이 대일 맞짱 가도 돼요?
제법 무게가 있네요.
이길 수 있으면 하세요.
네, 가고 있긴 해요.
그 루이다 티비 좀 이겨주세요.
그럭저럭 고색은 갖춘 것 같아요.
저기요?
통계!
저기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저 빼고 가야 돼요.
왜?
같습니다.
솔님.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제가 더 빨라요.
어그로, 어그로 어제 끌었어. 어제, 어제, 어제 끌었어. 굴르면서, 굴르면서. 이거지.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나 있다.
일로 와.
이리 와.
너 일로 와. 이 새끼.
죽여버려 그냥. 봐주지 마. 저, 내가 저 새끼 살리고 있는 거 아니야?
새끼, 피. 아니, 친구 안 왔음. 이거, 이거 치고, 아, 이거 너가 치고 있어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 내가 칠게.
어디서 오랩이 나한테. 아, 나 진짜 꼴 받아가지고 진짜 바로 죽였지.
아,
새 금지 구역이
어쩔 수
고마워
이거 씨발.
없지.
친구야.
지정되었습니다.
여기 감정 플레이한다고? 이렇게 죽어주려고? 맞아?
뭐 왔네 친구.
맞아?
맞아?
잘 가고 아프리카 티비.
감정, 감정 플레이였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야지.
인정딸이요. 우리 지금 개 잘하네요. 저 아무것도 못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스요.
잘 쓰겠습니다.
아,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확인이요. 아무것도 안 한 중.
거기 뭐 아야스체 맛있는 거 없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제 권총 있어요, 권총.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잠깐만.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아, 꼴 받네.
왜요? 아무것도 없는 거 어떡하라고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저보고 싸발 진짜. 그쪽 얼굴을 좀 보세요 진짜로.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아, 개 같네. 족 가야겠다.
뭐야, 무기 안 만들고, 안 만들고 왔네, 나.
아!
만드는 중.
와, 무기도 안 만들고 뭐예요, 진짜.
아,
낫지 않아요.
와, 진짜 수강씨 구해주려고 진짜 무기도 안 만들고 그냥 홀레부터 뛰어왔는데 그냥.
인정합니다. 인정. 와, 도와주러 왔는데.
와, 이걸, 이걸 도박하네, 나는 진짜 꽤 많아요.
그러니까.
지나칠 뻔했네요.
아,
뭐, 뭐 드셔야 돼요, 재키님?
아, 깃털이요.
못 해먹겠어요, 게임.
저 먹었어요.
언제나 깃털. 하나 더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저희 아이솔님, 저희 삐지지 말고 게임합시다.
네. 네, 저 모사할게요.
아, 못 사요? 알겠어요.
이거 대자분가요?
떼사부.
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개털 버리고 가면 드시나요?
아, 그걸 버려주세요.
네, 여기 버렸어요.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디 사람 있네요.
모사, 뭐 앞에서 슬슬 풀템이요. 뭐, 모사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예, 방금 핑 찍혔어요. 그쪽 밑에요. 당신 밑에.
네.
여기 여기 찍혔어요, 여기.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저 망치 망치
여기도 있네요.
튀는
핵망치요.
자, 또 재키 멀어요. 천천히 합시다, 이번엔.
네. 씨씨티비부터 킬게요.
예.
저 이번에 깃털 하나 그냥 버리고 가요, 거기. 깃털 없네요, 씨발.
지나칠 뻔했네요.
독 같은 거.
곰 쪽 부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위에 여기 아들이랑.
여기, 여기 아드레나요. 아드레나 일로 오는데요?
네, 죽여버려요.
어? 야, 이거, 이거.
어,
수영을 해
어, 매그너스, 매그너스.
두 명이야. 매그너스까지요.
오래된 것 같아요.
아, 유키도, 유키도.
유키까지.
세 명인데?
조금 먼데.
정확하게 베어드려요.
매그너스 먼저 볼게, 그냥. 매그너스 녹았고, 유키 볼게.
유키,
유키.
유키 슬로우요.
충분하죠.
나이스, 유키 먼저.
아, 왜 나, 나한테만 걸어, 이 쌍놈.
여기까지.
아, 쉣.
이제는
이거 죽였어.
아깝다.
장난스럽게 없겠네요. 빈틈투성이에요.
동계 너한테 빠져요.
아니, 안 빠져도 될 것 같아.
네.
생존자가
나이스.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 숙장 미쳤어요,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요.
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옷감 씨벌.
예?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정확하게 베어.
어, 예.
도착합니다.
왜 뭐라고 그러는데요, 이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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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어, 뭐야, 이거.
저 양쪽으로 불리는데요.
잠깐이면
일단 아이솔 쪽 왔어요.
야, 여기 한 명 더, 와!
관광객이 있긴 했는데
아니, 소름 돋네.
아니, 아니, 봐줄게, 봐줄게.
이거, 피오라 필, 피오라 필.
이제
뭐야, 내가, 내가 일 시킨 줄.
여기까지 잠깐입니다.
살리자, 우리.
살리면서 할게요.
어, 나 개 같네.
저 아래, 아래 한번 보자. 아래 살리는 거.
음, 봐줄게, 봐줄게.
제 받아주세요.
컨닝인다.
너 이거 죽이자, 그냥.
음. 살리는 거 갈게.
내가 살릴게.
빠졌어요.
이거 유키 피 없어가지고. 아예 재키. 우리 살렸다.
나 얘 때리면서 피업 좀 함.
음.
관광객이 있긴 했는데
우리 기절했어.
이쪽입니다.
가고 있어.
아, 살려야 돼, 이거. 시간 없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최대한 기어갈게.
어.
슬로우요.
스턴 먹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살릴게, 잡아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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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아씨, 훔칠 수 있는 거 빨리 훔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clears throat>
아, 훔칠 수 있는 게 없어. 빨리 도망가.
일단 모사로 나가야 되긴 하거든?
누군가가
어, 모사 나가.
어, 모사로 바로 나가보자.
이거 모사 사람 있다.
근데 모사 여기 아래 사람 있는 거 생각하고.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일단 나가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집중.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잠깐만.
아, 잘 쓰겠습니다.
아, 이거 피템 관리가 안 되는데?
숨을 고르는 편이에요.
그러게.
사람.
두 명이다, 보이는 건? 하트 먼저 볼게. 아, 스턴 제대로 안 먹었다.
아, 한더 빠졌네. 야, 피가 없어, 피가.
아, 메가스 마무리 못했다. 아이스 좀만 kiting 해봐, 이거. 하트 봐줄게. 하트 던졌다.
잠깐이면 충분해요.
실비아 봐줄까? 실비아 봤어.
야.
실비아 잡았어.
아이고.
재키 살릴게 나 그냥.
응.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
아, 이게 안 맞네.
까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이거.
잡았어.
다 왔어? 오케이.
엥? 개피, 조, 초계피로 가는 중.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 어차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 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나이스요.
어딨어 피템 많다.
와, 얘네 피템 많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우치하도 갖고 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얘네 도망간 거 같은데? 성당.
위클 성당 성당. 묘지에서 왔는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래 아래 아래.
오케이, 오케이. 잡자, 잡자.
이거, 바, 이거 바로 잡을게.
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로슈 랭크모슈.
일 분 후
이리 와, 안아줄게.
뭐 필요한 거 드셔보세요.
네.
저기 위에 있다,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알겠다, 알겠다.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빈틈투성이에요.
십육, 십일이요.
이거 자 이거 나딘 먼저 잡으면 이긴다.
음.
자이르 육 렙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카메라 끌게, 끌게요, 그냥.
어 키면서 가자 이거. 씨씨티비 켰다 얘네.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이거 쟤네 씨씨도 없어서 그냥 막 들어가도 이길 것 같은데? 와, 나 폭발 봤어. 야 리모트 많이 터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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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라딘 피 좀 빠졌는데?
해봐 해봐 와봐 그럼. 나, 나 먼저 가줄까?
제 검을 받아주세요.
피 채우셈.
설치 완료.
맞다.
스턴 먹으면 바로 가자.
어, 팀 죽는다? 팀 죽는다, 라데나? 팀 죽어?
이 팀 버리냐?
그렇지. 좋았고.
오야 십팔 킬? 이거 점수 얼마나 줄라나? 아 십오 킬이래.
올킬 했는데 한 칠십 점 주지 않을까?
호로록?
올킬 했어, 우리?
어, 육십칠 점 주네. 어, 올킬 했음.
<laughs> 진짜네.
<laughs>